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10월 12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8장 11절 말씀, 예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누르시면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내 안에 거하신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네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로마서 8장 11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가운데 구주 예수님께 이 세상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실 때 직접적 실제적으로는 성령님으로 인해 잉태되시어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는데 실상은 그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날에 부활하심에 있어서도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성령님의 힘과 실제이신 것이며 사실은 구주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또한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기도하시고 외치시면서 그 참혹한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실 정도로 말씀대로 구원을 다 이루실 수 있었던 직접 현실적인 힘도 성령님으로 인한 것이었고, 게다가 그 전에 온갖 구원일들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등으로 공생애 사역을 말씀대로 행하시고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심에 있어서도 직접적 실제적인 힘은 성령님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2000년 지나 오늘날 우리들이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고 통째로 하나님 것이 되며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된 실제적인 힘과 역사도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사는 동안 누리게 되는 모든 하늘의 힘과 복들, 응답과 이적들 등을 위시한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등도 심지어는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림에 있어서도 직접 실제적인 힘은 성령님이 아니실 수 없는 것이고, 사실상 태초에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 구약과 신약에 있어서의 모든 하늘힘과 구원의 일들, 2000년 교회사, 오늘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에 있어서의 은혜와 능력들, 진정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나 영혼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힘과 구원일들마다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 실제적인 힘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역사들에 있어서 그 역할과 위치상 성령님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러한 성령님의 단독이 역사하실 수는 없는데, 그러한 성령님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약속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시는 분이기에 세상 성령으로 인한 모든 하늘힘과 실체들마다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예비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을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이루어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하고 시작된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 또한 아니실 수 없는 분이기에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 말씀과 함께 믿음대로 시대와 나름 없는 성령님의 실제와 역사들에 있어서 반드시 단 하나도 빠짐없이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 곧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며 온 우주가 될 것이고 영혼보다 더 작을 수 없는 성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온 세상 모든 인생들에 있어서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을 대신 다 지불하심과 함께 다 이루신 구원일들에 직결되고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일들에 있어서 가장 중심이자 근본이며 핵심이고 실제이며 전제이고 전부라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할 수 있고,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서 말씀의 신앙 아무리 강조도 지나칠 수 없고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 등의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하다고 할 수 있으며 그 이유는 결코 복잡할 수 없는데 곧 그러한 모든 직접적 경험적인 힘과 실제 되신 성령님께서 단적으로 말씀이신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처음이시자 시작이시며 완성이시고 성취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인 것이고, 더 나아가 성자이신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일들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제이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듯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셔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두란 66운동은 여호수아 파트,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을 돌고 외치며 나팔을 부는 것만으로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진 사건은 성경에서 가장 이상하고 기이하며 어떤 면에서는 마치 만화 같아 보이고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납득하기 힘든 역사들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다는 것이고, 진짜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의 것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인 것이며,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정도의 수준이 아니신 것이고, 사실 그전에도 실제로 이미 홍해바다를 가르셨으며 심지어 무에서 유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전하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실상은 아주 쉽고 간단한 문제인 것입니다. 특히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의 역사들에 있어 그 역할에 따라 성령님께서는 우리들의 직접 경험적인 힘과 역량들을 나타내시고 실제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말씀 그대로 경험케 하는 역할을 하시는데, 그러한 성령님께서는 단적으로 말해 바로 말씀의 영이신 것이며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참으로 말씀이 있는 곳에 말씀이 있으나 말씀의 사람들 가운데 기뻐 역사하시며 그 무엇보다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말씀 그대로 생생하게 보고 누리며 경험하고 성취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도 존재나 개념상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잠시도 분리별게 변경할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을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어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 직접적 경험적 실제적 면에서는 성령님께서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도 그대로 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정말 무에서 유로 창조될 수 있게 실행하신 것인데, 바꿔 말하면 말씀에는 본질적으로 창조의 힘이 있는 것이며 그러한 실제 한가운데 성령님께 계신 것이고, 다시 말해 무에서 유로의 천지 만물을 만들 능력이 말씀과 함께하고 그때 직접적으로 다름 아닌 성령님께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창조되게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여리고성을 7일에 걸쳐 돌고 외치며 나팔을 불면 무너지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도 원론적으로 마치 무의 소유로 창조까지 되게 하는 하느님과 같은 말씀의 능력이 있기에 가능했던 것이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태초에 천지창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 등 세상 우리 인생들이 값없이 누리고 믿음으로 인해 공짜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일들은 근원적으로 성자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직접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그 역할에 따라 말씀의 영이시요 시공 없는 전진 하나님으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실행하시며 경험이 되게 하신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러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들을 누림에 있어서 사랑과 은혜와 긍휼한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이시기도 하기에 그러한 모든 일들 하나하나마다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온 세상과 전 인류보다 모든 생각 공공보다 더 크신 성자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이 다 이루신 구원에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일 뿐 아니라 애초부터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 상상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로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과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성취되게 하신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근원적으로 정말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중요한 사실은 오늘 우리들이 읽고 있고 듣고 있으며 몸부림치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도 성령님께서 기록해 하시고 우리들이 실제로 접할 수 있도록 주신 것으로 본질적으로는 아래 본문에 여리고에서 무너뜨린 말씀, 또한 태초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 심지어 말씀 육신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 등과 본질적으로 동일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기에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 십자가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의롭다 칭함받으며 더 이상 죄와 음부, 사망과 심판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고 종벌의 영생의 백성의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성령께 역사하시는 전이요 자격이 되었다면 진정 그러한 자가 죄와 세속, 자기 소견 등이 아니라 말씀을 살고 몸부림치면서 그 속에 말씀이 살아 숨쉬고 역동함이 함께한다면 다시 말해 순간순간 그 무엇보다 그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러면서 성령님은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 등을 피하기까지 싸우고 혹 범한 죄악 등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며 다른 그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실천하고 증거하는 등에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 진정 말씀의 뜨거운 열정이 될 수 있다면 그와 함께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 더 충만하시게 되고 더욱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을 존재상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서 마치 말씀과 함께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바다가 갈라지며 천지 만물이 창조되어지게 되었듯이 온갖 크고 작은 하늘의 힘과 역사들이 우리의 삶의 자료 역사 현장들 속에서 실제로 그러한 말씀의 사람 그 자신부터 보고 누릴 수 있게 될 뿐 아니라 온증이 나타나되고 마치 강수된 하늘의 힘과 은혜의 역사들로 넘치게 됨에 있어서도 결코 다른 이치와 원리들 실제와 경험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세상 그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미 다 되어 더 이상 필요치 않고 다시 추가할 필요가 없는 천지창조 같은 창조는 아니더라도 어느 아이 꼭 필요하고 부족한 것들이 있어서 창조 같은 일들, 또한 기도하고 소원하며 하나님께 잡다한 일들이 마치 창조처럼 그 자신에게 있게 되고 생겨 응답되고 경험케 될 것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독생자를 주시고 성자의 그 목적 우리 인생들에 있어 구원이 필요할 수 있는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지불하시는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그러한 말씀의 사람에게 아낌없이 이것저것 주시는 것이며 그에 있어서의 정도와 분량은 원론적으로는 온 우주보다 더 크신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 십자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이 다 이루신 구원만큼인 것이고, 세상 다른 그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강조대로 믿음과 함께 믿음에 따라 말씀도 누리시게 되는 것이며, 특히 직접 경험적으로 말씀의 성령께 필요하면 어떤 면에서 만화 같아 만나와 같이 하나하나 참으로 깜짝 놀랄 일들, 정말 믿기 힘든 일들도 말씀의 믿음과 함께 말씀 그대로 실제화되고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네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니 백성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페북 6종에서 밀알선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다음 행복학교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솔리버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 하나님을 치유되시고 무바 저하소수의 하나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있는 때 날마다 넘치시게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각종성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